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봐라다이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일요일이에요. 일요일이고 요 소나타 차주분, 요 소나타 디엣지의 차주분은 경남 마산에서 오셨습니다. 오늘 작업하실 소나타 디엣지가 카멜이었는데 그분이 다음 주로 미루셨어요. 사고가 났다고 하셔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다음 주로 미뤄야겠습니다 라고 연락이 오셨습니다. 그래서 먼저 예약할 때 어, 자리 빈날이 있으면 무조건 연락 주세요 라고 말씀하신 분들은 제가 저기 예약란에 어, 동그라미나 별표를 해놓거든요. 그래갖고 바로 연락드렸더니 바로 오셨습니다. 자, 이 차는 이제 기존에 있던 소나타와 똑같이 작업을 할 거예요. 여러분들 똑같이 작업을 할 거고, 그레이지로 물론 이제 그레이지에 들어가 있는 그 도색 코팅제를 새로 바꿔가지고 한 다섯 배에서 일곱 배 사이 정도는 훨씬 더 튼튼하게 됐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좀 이따가 한 대가 더 올 거예요. 오늘은 두 대를 할 겁니다. 여러분들 갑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안에 싹 뜯어놨습니다. 요 뜯어놓고 뜯어놓은 거와 동시에 똑같은 디엣지예요. 와, 이거 똑같은 색깔도 똑같아. 색깔도 여러분들 색깔도 똑같은 디엣지, 안에 실내도 그레이지. 자, 요 두 대를 오늘 작업할 겁니다. 그리고 요 한 대는, 요 차는 이제 실내 코팅까지, 코팅까지 오십만 원짜리 코팅까지 같이 해주세요. 요 가죽이랑 가죽은 다 들어갈 겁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게 나중에 얼마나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한번 확인도 한번 해 볼게요. 이제 갑시다. 다 거의 탈거를 했어요. 지금 핸들 하나, 핸들 둘, 자, 똑같은 차 두 대. 아, 나 이거 오랜만이네. 아니, 두 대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색깔하고 옵션까지 똑같을 줄이야.
한 땀 한 땀 정성을 담아 장인의 손길로 빚어낸 사랑. 아. 자동차 실내의 꿈 같은 변화, 여긴 다이스 예술의 장. 음. 음. 색을 입히고 숨을 불어넣어 디테일 속에 담긴 이야기가 보여. wrapping과 염색 그 모든 과정 너의 차가 빛나는 무대가 돼. 다이스의 손길을 느껴봐. 천상의 디테일을 경험해봐. 자동차 실내도 예술이란 걸.
여기서 배워 다시 태어난 것. 오랜 시간 쌓인 장인의 혼, 가장 작은 선도 놓치지 않아. 차 안의 공간이 꿈을 꾸는 곳, 새로운 세계관을 기다려. 오랜 시간 쌓인 장인의 혼, 가장 작은 선도 놓치지 않아.
자, 여러분들 이제 오늘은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. 지금이 몇 시냐면 열 시 반입니다. 열 시 반. 열 시 반이라 이제 여기 멀리서 오신 요 소나타 요, 여기 있던 차주분은 내려가셨어요. 마산이라 빨리 가셔야 된다 그래갖고 내려가셨고, 여기 똑같은 외관 색상에 똑같은 실내 디자인을 하는 소나타가 오늘 두 대였어요. 두 대였는데 요 차는 이제 인천에서 오신 분이라 어, 시간 괜찮다고 하셔서 이렇게 잠시 인터뷰를 해 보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 차의 특징은 처음으로 완벽한 코팅까지 다 끝내놓은 상태입니다. 시트 뭐 온 모든 곳이 다 코팅이 되어 있어요. 자, 이제 옆에 차주분이 계신데 차주분 여기 옆에 이제 한번 앉아 보세요. 코팅, 이 오십만 원짜리 코팅이 얼마나 좋은지.
아, 진짜 제가 따로 제품 같은 걸 사서 해봤는데 어우, 차원이 달라요.
예. 예.
너무 너무 좋은데요, 진짜? 이게 여기까지 다 된 거잖아요.
그렇죠. 위에까지 다 된 거예요, 사장님.
아, 너무 좋아. <laughs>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, 진짜.
이제 거기 핸들 한번 만져보세요, 사장님.
<laughs> 이게
<laughs> 이거는 코팅이 삼중으로 된 거예요.
말이 <laughs> 말이 안 통하. 너무 좋아요. 네. 아예 안 벗겨지는 거죠, 그럼.
아유, 안 벗겨지는 건 당연지사고 삼중으로 됐어요.
어,
삼중으로. 사장님이 선택하신 그 코팅, 그 다음에 보호제, 그 다음에 이거 핸들을 보호할 수 있는 코팅대가 따로 있어요.
네. 음, 음,
그거까지 삼중으로 된 겁니다. 실제로 지금은 바로 이제 상태가 바로 한 거라 조금 더 반질반질 안, 하지 않을 수 있어요.
음, 네.
근데 이제 내일 되면은 기가 막히게 됩니다.
음, 내일 되면. 음.
이, 여기 이제 시트 앉아보신 데는 어떠세요?
어, 여기도 진짜 엄청 보들보들하고, 어, 이거 제가 한 것보다 훨씬 <laughs> 괜히 고민했네.
예. <laughs>
이거 아까 되게 가격 때문에 고민했었는데, 아우, 고민할 필요가 없- 없어요.
예.
어, 어,
요거는 계속 가는 거예요. 계속 가고 뭐가 이제 이물질 같은 게 이염, 뭐 청바지 이런 게 묻어도 그냥 지워집니다.
음, 음.
이거는 그냥 지워져요. 한번 볼펜으로 한번 긁어볼까요? <laughs> 예, 거기까지 다 나오니까 어떠세요?
<laughs> 그거는, 아, 진짜, 진짜
요, 완전히 전체가 다 된 거예요.
일찍 할 걸.
일찍 갈 걸.
<laughs> 일찍 할 걸.
<laughs> 예, 여기 대시보드 위에까지도 다 돼 있고 엄청 부드러울 거예요.
아, 에,
그리고 오늘 여기 작업하신데 여기 한번 만져보세요. 여기
진짜 이거 되게 되게 미, 미끈하고 이게 원래 원래 그거였다는 게 믿겨지지 않아요.
느낌 그쵸?
네.
원래는 좀 거칠거칠했어요.
네, 원래는 약간 그 장판처럼 그런.
이거를 저희가 샌딩을 다 해가지고 여기도 코팅을 해버렸어요.
음,
여기는 또 플라스틱 코팅하는 게 따로 있어요.
음,
그래서 플라스틱 코팅하는 걸로 따로 하니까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어요. 한번 이렇게 쑥쑥 만져보세요. 엄청 부드러워요.
아, 너무 좋다. <laughs> 진짜, 진짜 너무 좋은데요?
장난 아니죠? <laughs> 요게 이제 내일 되면은 더 부드러워진다는 거.
아, 그러니까요.
예. 여기 도어에도 여러분들 요게 다 가죽이에요. 가죽이랑 가죽은 다 들어갔어요. 여기도 다 들어가고 여기도 한번 이제 만져보시면은 느낌이 완전 다를 거예요. <laughs>
이게 왜, 왜 지금 했지? <laughs> 이게, 이게 지금.
아, 여기 위에는 이제 가죽 보호제로, 이게 가죽이 아니니까 가죽 보호제로 싹 다 저희가 마무리를 해드렸고, 이 상태가 계속 갑니다, 여러분들.
음, 네.
차주분은 그거를 아시고 이렇게 시공을 하신 거예요. 이렇게 딱 하면은 지금 요거랑 코팅까지 해갖고 딱 백팔십만 원 나옵니다, 여러분들. 딱 백팔십만 원. 자, 여러분들도 그거를 인지해 주시고, 저는 이만 차주분이 또 이제 올라가실 때, 집에 가실 때 기분 좋게 가실 수 있겠네요. 그쵸, 차주분?
빨리 할 걸. <laughs> 그 말밖에 안 나요.
<laughs>
빨리 할 걸.
빨리 보내달라는 소리 같습니다.
아니, 아니.
<laughs> 갑니다.
차가 전하는 감동의 시간, 한 땀 한 땀 담긴 정성의 힘, 여기 다이스에서 모두가 빛나. 다이스의 손길을 느껴봐. 천상의 디테일을 경험해봐. 자동차 실내도 예술이란 걸 여기서 배워 다시 태어난 걸 뻔한 걸.